제 고객님이신데요. 작년 이월 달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두피 관리를 받고 계시거든요. 지금은 머리카락이 많이 이제 좀 올라오셔서 이렇게 이제 가마 라인 쪽에 빈 공간이 거의 없어요. 지금 현재는 아직 모발 숱은 어, 길이가 많이 자라지 않아서 약간 빈 공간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, 가까이서 보면 모근 하나하나 모발이 많이 자라서 모발들이 이렇게 올라왔어요. 카메라로 고객님 두피 상태를 보면은 모발이 없는 곳이 몇 군데 이렇게 군데군데 있으신데, 어, 지금까지 꾸준한 관리를 하시면서 앞으로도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지금부터 오늘도 허브 클리닉을 해드릴게요. 고객님은, 어, 새치 보시면 고객님은 이제 새치가 중간중간 이렇게 하얗게 보이실까요? 이렇게 하얗게 있으세요. 전체적으로 흰머리가 좀 많이 있으신 편인데, 어, 고객님은 따로 염색을 하고 계시진 않으시거든요. 이제 두피 염색을 이제 하면 이제 모공에 잔여물도 많이 남아 있어서 이 고객님은 따로 염색은 안 하시고 새치 커버도 되면서 탈모 관리를 하시는 겸 해서 허브로 새치 커버 되는 걸로 시술이 들어갈 건데요. 내추럴 브라운 헤나, 시중에서 파는 헤나하고는 좀 다른 저희 허브 어린 잎으로 만든, 어, 제품인데 약간 여기에 색감이 살짝 있으세요. 탈모에 좋은 암나 같이 고객님 두피에 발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추럴 브라운 오 대 일 정도로 탈 거예요. 암나, 비타민이 많이 첨가되어 있는 탈모에 좋은 암나를 희석해서 물과 함께 같이 희석을 할 겁니다. 고객님 머리 두피에 얹이듯이 오셨는데 모발이 많이 올라오셔서 부분이 처음에 오셨을 때는 모자가 좀 많이 있으셨는데 심, 심하셨어요. 되게 심하셨는데 잔머리도 많이 지금도 더 많이, 많이 이만큼 자라오셨고, 이 머리가 뒤에 있던 M, M자 이, 이 머리도 자라서 이 정도 길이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. 왼쪽도 요즘에 많이 올라오셔서 잔머리로 많이 채워지고 계시거든요. 흰머리 색깔도 물들이면서 좀 탈모 예방에도 좋고 두피 건강 개선도 되시고요.
어, 지금은 이제 열, 이제 열 처리가 끝나고 지금 엘이디 이십 분 들어갔습니다. 첫 번째로 이렇게 시작을 하였는데 두피에 이제 전체적으로 고르게 <laughs> 다시 커트. 지금부터 워터펀치를 시작할게요. 그래서 그 워터펀치로 전체적으로 두피에 있는 잔여물을 싹 제거를 해드릴 거예요. 중간중간 바람 빠지지 않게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이 두피 이제 워터펀치의 좋은 효과는 어, 두피를 혈관, 혈, 두피에는 혈관이 되게 굉장히 많대요. 두피 혈관을 자극시켜주면서 두피의 혈액순환 도움을 주면서 이제 두피 개선 효과도 같이 준다고 합니다. 지금 이 보시면 흰머리 커버가 약간 갈색으로 물이 이렇게 들었죠. 두피 개선 탈모에서 벗어나신, 전체적으로 보면은 요렇게 여기도 다 이제 잔머리 얇은 모발들이 다 이렇게 올라오셔서 지금 위에서 보면은 어, 다 탈모 이게 안 보이시거든요. 굉장히 많으셨는데 지금 각질과 피지 이런 것들이 많이 제거가 된 상태인데, 그래서 지금은 고객님이 이제 일 년 반 정도 관리를 꾸준히 받으셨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관리를 지금 받고 계세요. 그래서 약간 이제 허브를 바꿀게요. 여기 보시면 지금 모발이 카메라로 비치면 이렇게 많이 채워지셨어요. 채워지셨고 길이도 어, 조금 더 자라야겠지만 카메라로 비쳤을 때는 길이감이 엄청 길게 보이죠. 근데 보면 풍성한 느낌, M자가 다 이렇게 지금 다 풍성해서 짧은 모발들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, 모발이 아예 없는 곳은 없, 없, 없을 정도로 다 이렇게 점점점 더 이렇게 밑에도 M자 바로 밑에 보면은 카메라로 비춰보면은 여기도 이제 아직 짧은 모발들이 조금 또 올라오고 계시죠. 일 년 반 동안 지금 탈모 때문에 처음 저희 미용실에 방문해 주셨는데, 어, 그때하고 지금과 비교하셨을 때 느낌이 어떠셔서 지속적으로 지금 관리를 받고 가-, 계시는 이유가 있으실 거잖아요.
네.
음, 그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.
지금?
네.
아, 네네네. 아, 처음에 왔을 때는, 아, 이제 약간 그, 휑하다고 할까? 예, 그래서 겨울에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, 예, 줄기, 그러니까 가지만 있는 <laughs> 그런 휑한 상태였는데, 이제 시간, 시간적으로 계속 꾸준히 받다 보니까 조금씩 채워지고 길어지고 굵어지고, 뭐 그렇게, 아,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선생님도 자상하게 세세하게 잘 해주시고, 그래서 계속 다니고 있고, 앞으로도 더 가득 채워지고 더 굵어질 것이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 이상입니다. <laughs> 네, 네, 네.
감사합니다. 고객님이.